아, 근데 보드게임 너무 재밌지 않았어?
어, 그니까 그걸로 좀 되게 많은 걸 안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해.
아, 맞아. 놀이도 되면서 공부도 되고 진짜 짱이었던 듯.
응, 그니까 이러다 우리 진짜 명문고 되는 거 아니야?
아, 정말. 아니, 그나저나 이거 보물섬 애들 왜 안 오는 거야?
아, 그러게. 늦는 애들 아닌데? 아, 지각쟁이들.
아, 그러니까 말이야. 에이, 안 되겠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아유,
늦어서 미안해. 아, 안녕하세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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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제가 아니라요.
아, 미안해. 아, 아, 얘 때문에 그래. 얘 때문에.
여기
너네는 그런 적 없어? 그 화장실에서 숏폼 보다가 막 다리에 막 쥐난 적 없어?
응.
숏폼 보다가 막 늦어지고?
어, 어, 그러고 보니까 자주 그랬던 것 같기도.
맞아. 음.
근데 나도 맨날 이거 숏폼 보다가 이제 밤늦게까지 하다 보니까 아침이 돼버린 막 그런 경우도 있긴 했었어.
어. 어.
아우,
그렇게나 많이 봤어?
난 그렇게까지는 아니야.
아, 약간 나 중독인가 봐.
어, 사실 나도 뭐 심심할 때 그리고 음. 이동할 때 숏폼 자주 보긴 하거든. 나 우리 예린이 숏폼 영상도 많이 봤어.
오, 아,
응, 응.
오.
음.
정말 고마워.
보물섬 쇼츠 영상 중에 제일 유명한 게 뭐야?
아, 우리 보물섬 제일 높은 쇼츠는 그 아마존 알바 한 게 있어.
응.
내가 어, 그걸 이제 잘라서 올렸는데
아, 나 그거 봤어.
맞아.
오.
조회수가 무려 천만이라고!
야, 진짜 잘
천만 명이나 봤어!
에, 부러워.
나왔어.
와, 근데 나도 한번 기억나는 게 주말 내내 그냥 쇼츠만 보다가 그냥 하루가 가버린 적도 있거든.
응. 어.
너도 심하다.
응.
응.
요즘에 정말 그냥 습관처럼 쇼츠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진 것 같기는 해.
어.
음, 맞아.
아, 맞아. 이게 중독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할 거 없으면 일단 켜.
응, 응.
맞아.
내리는 거야, 그냥.
계속 내리게
그치, 그치.
음, 그냥.
돼.
음.
맞아.
그러다 보면은 그 무의식 중에 보게 된다니까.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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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자, 이미 다 뭐 알고 있겠지만 그 숏폼 컨텐츠란 무엇일까?
어? 오! 이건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지.
와, 진짜 모범생이야. 어.
역시.
숏폼이란 일 분에서 삼 분 이내의 짧은 영상으로 대표적으로는 유튜브 쇼츠, 인스타그램 릴스가 있지.
어. 어.
오!
맞아, 맞아. 야.
<laughs>
전교 일 등답다. 와.
다섯 명 중에 일 등이야. <laughs>
최고!
앞서 말했듯이 도티가 어, 쇼츠와 릴스에 빠져본 경험은 다들 있을 거야. 근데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이천이십삼 년 방송매체 이용 행태 조사에 따르면 국민 칠십칠 퍼센트가 유튜브 등 오티티 매체를 활용을 하고 있고 그중 오십팔 점 일 퍼센트가 오티티를 이용하면서 숏폼을 이용한다고 해. 오.
사실상 전부 다 보는 거네.
그렇죠, 그렇죠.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이용자의 칠십삼 점 오 퍼센트가 숏폼 플랫폼을 이용한다라고 응답을 한 거야.
아, 근데 온라인 동영상 보다 보면 숏폼을 안 볼 수가 없어.
맞아.
아, 그건 맞지.
중독성이. 오.
그리고 또 흥미로운 조사가 있었는데 너희들 혹시 알고리즘에 대해서 뭐 어떻게 되는지 뭐 알고 있어?
뭔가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이걸 알아서 다 이렇게 올려주니까 어 그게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
음. 음.
그리고 그 분야에 대해서 좀 더 다양한 영상들을 막 볼 수 있으니까 어 난 그 부분이 좋더라.
어. 음.
아, 근데 나는 살짝 무섭기도 하던데. 어.
어떤 게?
아니, 도대체 알고리즘이 나에게 공정하게 콘텐츠를 추천해 주는 걸까?
아.
혹시나 누군가 의도를 가지고 어? 나에게 특정 주제만 보여주는 건 아닐까?
어.
이런 걱정이 들 때도 있단 말이지.
맞아, 그럴 수도 있겠다.
무서워, 그렇게 말하니까.
음. 맞아, 두 사람 의견 다 맞는 말이야.
음.
이 포털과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알고리즘 추천 서비스에 대한 이용자 인식을 살펴본 결과가 알고리즘이 자신의 취향에 잘 맞춰져 있고 음. 지속적으로 이 알고리즘을 이용할 의향이 있다라고 답을 했단 말이야. 아까 도티가 말한 것처럼 가치 편향을 유발한다든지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좀 내 이 개인정보가 팔려가지고 이렇게 알고리즘이 뜨는 거 아닌가? 라는 우려 섞인 말을 한 분도 절반이 그렇게 답을 했어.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알고리즘은 일일이 영상을 검색해야 하는 수고로움은 좀 덜 수 있겠지만 음. 반드시 이게 올바른 정보 또는 이게 양질의 정보다? 이거는 확실히 판단할 수가 없어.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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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게 알고리즘이 어떤 기준으로 영상을 추, 추천하는지, 뭐 정보를 공개하거나 음.
어.
뭐 사용자들이 막 직접 정보의 그 진위 여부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겠어.
아, 맞아, 맞아.
그치?
어.
야,
어, 확실하지?
똑똑하다.
내가 똑똑해.
간만에 똑똑한 소리 하네. 어, 뭐야?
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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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간만에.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감사합니다.
자, 먹으라고.
팝콘이다.
음.
어?
어, 뭐야?
이야, 야, 학교 좋아졌다.
어, 내 식사 알고리즘이?
자, 우리 뇌도 팝콘처럼 되고 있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어?
아, 뭐야?
뭔 소리야?
내가 튀겨지고 있다. 누구의 누구의 뇌 아니야?
뭐야?
<laughs> 마, 맛있게 먹으라고.
아, 무서워.
아,
<laughs>
먹기 싫어.
무서워.
갑자기 입맛이 좀 떨어지는데?
응.
음. 혹시 팝콘 브레인이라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
팝콘 brain?
응.
팝콘 브레인? 어? 그럼 혹시 우리 뇌가 이 팝콘처럼 팡팡 튀겨진다는 그런 의미인가?
네! 네! 자, 맞아, 비슷해. 팝콘이 열을 받으면은 팝콘이 팡팡 터지잖아.
아.
어, 우리 뇌도 이 강렬한 자극에 팡팡 터질 수가 있다. 어, 그러니까 일상생활에 좀 무감각해지는 그 자극적인 거에 너무 노출돼가지고 일상에 무감각해지는 걸 좀 팝콘 브레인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아, 약간 도파민 중독 같은 건가?
음, 맞아, 맞아. 어.
왜 무감각해지는 거야?
이게 자극적인 영상을 보게 되면 그 뇌 전두엽이 반응을 해. 근데 이게 도파민이 분비되는데 이게 반복 노출이 생길수록 이 뇌가 내성이 생겨버리는 거야.
아, 그러니까 웬만한 자극에는 꿈쩍도 안 해버리는 거구나.
맞아, 맞아.
아.
긴 글을 읽기 뭐 힘들어진다든지, 어, 집중력이 좀 떨어진다든지, 어, 그, 어, 그렇나 보네.
응. 어, 어, 야, 나 약간 그런 것 같아.
이 팝콘 brain이야.
맞아, 밤새 본다 했었잖아.
어!
팝콘 brain이라고 여기.
아,
팝콘 brain이다.
팝콘 브레인이다!
아, 내 머리!
머리를 팝콘으로 땄어.
아, 내 전두야!
머리도 팝콘이야!
머리 팝콘이야 지금.
아!
뇌가 아직 발달하고 있지 않은 어린아이들한테 굉장히 좀 치명적일 수가 있어. 오. 그리고 좀 심하게 그 친구들한테 나타나거든. 인터넷에 과도하게 중독된 경우에 화학적 변화를 거쳐 더 중독되기 쉬운 형태로 변화한다라는 결과를 또 내기도 했어.
야, 진짜 악순환이네.
맞아.
음. 단순히 이제 시간을 쓰는 것만 문제가 아니라
음.
응.
우리 뇌에도 영향을 미친다니까 이거 되게 무섭다.
음, 음.
음.
그러면 우리 이번에도 이 숏폼의 중독성과 위험성에 대해서 게임을 통해 좀 알아볼까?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재밌겠다.
Oh yeah, oh yeah, oh yeah.
와! 두 편 다 주인공이 돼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럴 수가 없어.
어.
아 이번엔 내가 다 가져갈 거니까 어, 각오해 다들.
순서가 중요한 게 이번부터 룰이 조금 바뀌었어.
그럼 이 진짜 팁이잖아.
어?
어, 네.
어.
어떻게 바뀌었지?
만약에 한 바퀴를 먼저 돌아서 시작 지점에 도착하면은 세계 여행하듯이
응.
어.
아무데나 갈 수 있는 그런
야, 그러면 너무 좋은데?
오, 완전
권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꿀이잖아.
야, 이게
꼴등이면 토큰 교환권으로 가서 일 등이랑 맞붙을 수도 있겠다.
그러네. 그것 이것 좀 위험하네.
와, 좋아.
이게 잘 따도 여기로
아.
어,
가면 끝이야.
맞아.
그치 그치 그치. 전략적으로 그래서 돌려주세요.
해봐.
보자고.
아, 언제적이야.
아수라발발타.
오, 나쁘지 않은데.
씨.
십,
십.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열, 어, 퀴즈.
퀴즈.
좋아 좋아 좋아.
아,
두 개짜리.
그래.
몇 번 뭐 갑시다.
그래. 몇 번. 솔직히 정,
번호 틀리면 안 돼.
맞아.
정답은 알잖아, 솔직히.
야, 전편에서 오 번 이하였단 말이지.
어, 정답은 다 알잖아.
오 번까지 있다는 거야. 몇 번까지 있나요?
어, 그걸 알려줄 수 있어? 그거
아, 없죠.
알려줄 수 없어.
알려주면 안 되지. 아,
어.
오 번 뭔지 딱 얘기하세요.
이상하게. 어, 너 그러면 안 돼.
일 번 도파민.
일 번 뭐? 일 번 도파민?
어, 일 번 도파민.
맞나요?
이 번 도파 미레솔라시도.
아, 도파민의 솔라시도.
아, 도파
아, 진짜
아,
미레솔라시도였습니다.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깝다. 거의 다 왔는데.
두 글자나 맞았는데.
어, 정답! 사 번 도파민.
사 번 도파민 서기.
홀.
도파민 서기.
아, 제 이름이었어요.
<laughs> 여기였네.
야, 민성아! 아, 도파민 서기.
도파민석이.
정답!
아,
오 번 도파민.
오 번 도파민 지는 뉴진스.
아, 도파민지.
아, 어.
아, 민지 뉴진스지.
정답!
아이고, 아이고.
난 남은 거 할게.
이 번 도파민.
이 번. 어, 맞는 것 같은데?
이 번 도파 송송 계란.
아!
삼 번 도파민.
삼 번 도파 도파도 끝이 없네.
뭐야, 이거?
<laughs> 내 차례, 이제 내 차례지.
정답! 나 뭔, 손
그렇,
이제 내 차례지.
들고 해야지. 손 들고 해야지.
어.
육 번 도파민? 육 번 있었어?
육 번 도파민 정답!
있나 봐. 와! 육 번까지 있었어!
그 숏폼에 너무 빠져드는 게 사실 이 도파민 중독인 줄 알았는데 사실 그런 거보다는 현대 사회인들의 집중력 저하가 더 문제였구나.
아.
음.
아, 그러네.
나 옐언니 그 숏폼 때문에 내 집중력이
어?
이번엔
더 저하가 된 적이 있어.
아, 그래?
어떤?
뭐 때문이지?
물 먹다가 밥만 먹고 싱크대에 버린 다음.
아!
야, 저거다! 저거다!
이 표정이야.
그거 좀, 아, 그거 못, 못 참겠다.
이거야.
<laughs>
저거다 못 참지.
아,
아. 자, 그냥 난, 난 이렇게 눈 감고 던져요.
다음에
사! 사, 사면 너무 좋은
아.
오.
거 나왔겠는데.
어.
뭐야, 사.
네?
뭐지?
왼쪽 사람에게 한, 한 개 획.
아, 아!
오.
아! 될 놈들!
예! 이런 기분이었구나.
아, 부자야, 부자.
자, 갈게요.
음.
어, 칠.
칠. 아, 어, 맞, 맞지 않나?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이! 개인기. 명탐정 코난에 나오는
어.
오.
골롬보 반장님.
어. 아, 이거.
오.
아, 사건 시각 이십오 시 이십이 분. 아, 도일이가 여기에 함정을 설치했다고 했는데 맞나?
오.
오.
어,
어때요?
남돌도 가능한가요?
이거.
남, 저만인가요?
진짜?
어!
어, 더블이네. 더블, 더블.
토큰 교환권의 더블!
여기 진짜 많아.
옐언니와 강민석.
여기 진짜 많아.
누가 더 많지?
무슨 소리입니다요?
강민석 씨 주세요.
아!
아!
야, 내가 어렵게 개인기로 딴 거야.
그 개인기는 나도 할 수 있어.
자, 갑니다.
갑니다.
오, 오.
오. 아, 토론카. 자, 첫 번째 토론 주제 주세요. 일단 뭐 저는 제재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예?
이건 시대의 흐름이기도 하고 컨텐츠의 한 방식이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좀 건강하게 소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알고리즘이 너무 치우쳐지지 않도록 뭐 가정과 학교에서 뭐 시청 교육이라든지 뭐 함께 컨텐츠를 좀 건강하게 소비하는 방법에 대한 그런 뭐 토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의식 개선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치,
아,
네, 무조건적인 제재는 오히려 반발을 불러일으켜요.
그쵸. 맞아, 맞아. 하지 말라 하면 더 하고 싶어.
음.
맞아.
그러니까.
그래서 차라리 시간을 정해두고 본다던가 이런 식으로 조금 좀 자제를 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
그쵸, 그쵸. 음,
음,
음.
맞아요.
올바른 습관을 좀 들여놔야
어, 습관.
맞아.
응.
예, 예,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과유불급이잖아요.
그쵸?
아무리 좋고 재밌는 것도 적당하게 합시다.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예.
헛!
오이.
어, 더블.
어, 더블, 일단 더블.
더블 이.
더블. 흰색이 주십니다.
야, 더블이 나왔어?
자, 일단 토론 한번 가도록
토론.
토론
하겠습니다. 가볍게.
토론 한번 가시죠.
가자!
예.
안 만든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잖아.
안 만든다.
보, 보지 말라는 영상을 만든다.
그치?
보지 말라는 걸 숏폼으로 만든다?
근데 숏폼으로 그걸 또 보잖아. 그걸 보면서 아 보지 말라고
여러분 숏폼 보시면 그건 보면 우리 거는
그걸 많이 봐.
하면서.
우리 거는 봐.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게 너무 자극성의 함정이라고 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사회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치거나 아이들이 봤을 때 좀 이제 문제가 될 만한 그런 주제 말고 좀 건강하면서도 재밌으면서도 어, 많은 분들에게 공감할 수 있는 것들로 좀 주제를 정하는 걸로 시작하면 어떨까?
음. 음.
저는 더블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던집니다.
아
아, 그러네요.
아,
그러네.
아,
했어.
여기 또 더블로 여기 여기가 있어.
아직 몰라?
어.
아직 몰라? 어?
칠.
어?
칠.
칠,
칠,
칠.
다, 여, 일곱.
일곱. 아유 다행이다.
아, 자, 또 토론이네.
카드.
아, 이거
토론입니다.
토론 하자고.
토론의 왕, 토론의 왕자.
아
숏폼의 긍정적인 측면.
긍정적인 측면.
빠른 정보 전달 이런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빠른 정보 전달.
오, 빠른 정보 전달 좋다.
시간이 잘 간다.
뭔가 좋은 숏폼은 기억에 오래 남고 파급력이 있다고도 생각이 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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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어, 그쵸?
그치, 그 재밌고.
어, 뭐 사람들이 되게 좀 이해하기 어려운 뭐 국가 정책이나
맞아. 어.
음.
아니면 되게 좋은 혜택들 같은 것들을 숏폼으로 정보 전달을 잘하면 분명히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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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그거
맞아, 맞아, 맞아.
어.
좋겠다.
응.
숏폼을 또 잘 활용하면 또 좋은 컨텐츠가 될 수 있네.
그치, 그치.
맞아.
음.
특히 나는 또 상황극 콘텐츠도 많이 찍거든.
어.
그래서 나만의 색깔에 많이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어가지고 크리에이터로서 굉장히 어, 만족하고 있어.
음. 네.
실면 안 나올 것 같아.
하나씩 던져봐도 돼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예, 예.
아, 오케이.
해봐요, 해봐.
삼, 삼이나 사 나오면 가망이 있는 거야.
예.
어, 사!
오!
여기 삼 나오면 되는 거야.
예, 안, 안 나와.
삼 나오면 돼요?
예. 안 나와.
요게 좀 많아
여기가 더 많아
많아
보이네.
보이는데.
보인다.
그래 보이는데 착시 현상이에요.
이게 원래 내 토큰이었네.
아.
이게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내가 다시 찾아온 것뿐이야.
그러네.
My turn.
오!
오, 더블!
오, 더블이야.
더블!
더블 십.
더블.
야, 이거 빨리 가서 이거 뺏어가겠는데?
자, 갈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퀴즈.
자, 퀴즈.
퀴즈.
야, 오랜만에 퀴즈다.
아, 퀴즈 좋아. 퀴즈 좋아.
예.
퀴즈 좋아.
야, 맞추고 싶다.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너무
아.
Yes!
쉽다.
<laughs>
야, 이거는 그 떠먹여주는 거네.
이거 뭐야 문제가 너무 쉽잖아.
아, 아 맛있다.
야, Yes.
아.
가자.
자,
얍.
팔.
팔.
어,
쉽지 않네.
토론 카드.
토론 카.
와.
아,
토론.
그래도 근본인데 이게 없어질까?
음.
이 근본을 찾는 사람들도 많은데 없어지진 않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있긴 있을 것 같아.
응, 응. 있긴 있어야 돼.
맞아.
음.
근데 없어지진 않지만 확실히 우선도가 영상, 숏폼 이렇게 가다 보니까 아, 좀 많이 줄지 않을까.
응.
음,
줄긴
어.
그치, 줄긴 줄겠지.
줄겠지.
맞아.
아휴, 그래도 아날로그 같은 그런 감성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 내 생각엔.
음.
음.
응, 응, 응.
맞아, 또 근본이 있어야. 어,
맞아.
치킨맨은
거기서 문화가 파생되는 거니까.
절대적인 수는 줄 수는 있겠지만 없어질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다 얘기했는데 음. 없어지면 싫어.
어?
어.
없어지면 내가 반대할 거야.
저는 요걸 한 여섯 글자로 표현하고 싶네요.
저를 믿어주십시오.
어떻게요?
문화의 다양성.
문화의 다양성.
아, 문화의 다양성.
아.
좋지 않습니까?
아, 그치.
아니, 너무 배웠어.
맞아요.
다양성을 지켜야 합니다.
편향되면 안 되고. 예.
와, 다르네. 어우, 지식이.
네.
현성님 드리려다가 마지막에 문화의 다양성.
네.
아!
야.
결국은 그래, 돌고 돌아서 결국 클래식이야.
그치. 돌고 도는 거예요. 어,
음.
어, 그렇지.
맞아, 맞아.
아유, 그래. 막 나도 인스타그램에서 막 스토리나 그런 거 올릴 때 약간 긴 게 막 감성 젖은 글 같은 거 막 쓸 때도 있거든.
어허.
그래서 약간 스레드가 요즘 그래서 좀 유행을 하는 것 같아. 글 쓰는 거다 보니까. 어, 어, 어.
아.
맞아.
응.
그리고 이제 뭐 숏폼만 보다가 또 가끔 이렇게 종이책을 펼쳐서 읽다 보면은 또 그 나름의 감성이 있거든.
응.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그 종이 냄새 있잖아, 막.
훗! 어,
오!
더블!
더블 나쁘지 않은데?
팔 더블.
퀴즈카!
퀴즈카!
퀴즈!
야, 여기서 퀴즈 맞추고 한 시간 오십이 분.
디테일하다.
근데 이게 문제가 이십 퍼센트에 있는 건지 한 시간 오십이 분에 있는 건지 모르겠네.
어. 음.
그렇죠.
음.
어.
이거 그럼 다 같이 yes or no로 해야 되나?
뭐가 yes or no야.
어, 자, 일단 맞춰.
그러니까. 일단 한 시간 오십이 분도 너무 긴 것 같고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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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근데 이십 퍼센트는 또 적은 것 같고 어쨌든 no 아닐까 답은?
그렇지.
퍼센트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퍼센트.
이십 퍼센트냐?
아, 이십 퍼센트.
음.
저
한 시간 오십이 분.
이십 퍼센트.
일단은 정확한 수치를 언급하셨다는 것 자체가 팩트일 확률이 높지 않을까.
어.
오,
이십
퍼센트를 속인 걸 수도 있잖아.
yes.
퍼센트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어.
음.
어, 한 시간 오십 분에 이십 퍼센트 이상 보면 문제일 것 같아. Yes! 네.
저도 yes.
전 no예요. 이십 퍼센트가 아니고
이백삼 명 중
삼십.
헉? 설마 막 오십 퍼센트 이런 거 아니야?
육십, 육십
저는 동
뭐 일단 아닌가 봐.
퍼센트!
<laughs>
아니, 육십 퍼센트가 한 시간 오십이 분 틱톡 하면 소는 누가 키우냐고요.
아, 그치.
그렇지.
어?
어.
그건 말이 안 돼.
저는 사십 퍼센트 하겠습니다.
아.
어.
왜냐면 우리도 보는데.
정답자가 없습니다.
어?
어?
아, 야.
아, 아쉽다.
오십 퍼센트도 많은데?
나 오십 퍼센트 할래 했는데.
한 시간 오십이 분을? 진짜로 약간 글로벌하게 이 숏폼 과소비라고 할까요?
네. 음.
네, 요 문제가 좀 느껴지네요.
음. 음.
음, 그러게요.
고마워.
자,
어, 나다.
응.
예.
오.
오.
퀴즈로 가죠.
퀴즈 카드.
네, 퀴즈도 마지막이라.
와, 마지막이야.
야!
이거 하면 끝나.
아, 야, 그러면은, 야, 한 바퀴를 못 돌았네.
뭐야, 한 바퀴 돈 사람이 없는데?
일단 먼저 기회.
먼저 맞출 수 있어.
민석이부터, 아, 예은이부터.
주관식인가요?
어, 여섯 글자래.
멀어짐.
디지털 멀어지. 뭐 맞는 말인데?
어, 뭐, 멀어지자.
맞는 말이잖아, 맞는 말이긴 해.
땡!
아, 왜?
정답! 아, 이건 내가 알아요. 디지털 디톡스.
헉! 이거 맞나 보다.
어, 이거 맞나 보다.
아, 맞다니까, 맞다니까. 내가 이거 내가 들어봤어요.
아, 나
정답!
어, 어.
아, 축하해!
아, 난 디지털 거리두기인 줄 알았는데.
아!
뭔가 자기를 위해서 자기 시간을 이렇게 계속 사용하다 보면은 뭔가 스마트폰 중독도 치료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아, 안 되겠다. 오늘 자기 전에는 핸드폰 대신에 독서다.
음.
어?
어?
오.
치킨은?
국어는 내 그 전에. 하지만 이 스타트 지점에 정확하게 멈춰야 되는 거죠?
아니요, 지나가셔도.
지나가도 된다.
제일 멀리 가는 사람.
어.
아, 그러면 뭐 끝났네요.
예.
제 인생이 끝났네요.
어, 아! 못 넘었어, 못 넘었어.
아, 어, 못 넘었어요.
이건가?
<laughs>
야!
어?
오!
오, 십일!
넘었어, 넘었어.
바꿀 거야?
아, 너, 도티랑 바꿀래.
와!
아, 아유, 아,
예린이 우승! <laughs> 일 등한 옐언니의 소감을 한번 들어봐야지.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네. 아, 일단은 디지털 윤리 홍보 대사로서 이렇게 또 일 등을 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무엇보다 썸네일에 제가 이제 크게 대문짝만하게 들어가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야, 야,
아! 아이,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 오늘 이렇게 디지털 윤리와 숏폼 중독에 대해서 어떻게 시청하고 우리가 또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되는지 이렇게 알 수 있었던 시간이어서 되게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좋다, 좋다.
음,
아, 깔끔하다, 깔끔해.
깔끔하다.
야, 최고, 최고.
아.
네, 크리에이터로서 그리고 숏폼을 정말 열심히 보는 시청자로서 숏폼 콘텐츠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재미와 편리함을 주고 있는지는 잘 알고 있지만 그 중독성에 대한 경각심은 사실 잘 느끼지 못했었잖아요. 네, 오늘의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 함께 체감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방송은 방송통신위원회 그리고 엔아이에이가 함께 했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디지털 윤리 지키기 함께 해봐요. 우, 안녕.